저희 엄마는 89세, 성함은 윤애순입니다. 6.25 당시 서대문구 영천에 사셨습니다. 애순의 일기를 소개합니다. 기둥만 보면 숯검정을 집어서 썼다. 윤애순이는 엄마와 남쪽으로 갑니다. 윤애순이는 엄마와 충청도로 갑니다. 1951년 1월 우리 가족은 가장 늦은 피란길에 올랐다. 다리는 끊어졌고 꽁꽁 얼어붙은 한강을 건넜다. 할아버지, 아버지, 할머니, 어머니와 나 4명의 동생 총 8명이 떠났다. 손을 꼭 잡고 있었는데도 고개를 돌린 한순간 이산가족이 되었다. 당시 17살인 나와 엄마가 함께, 남동생들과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가 함께 이렇게 둘로 나뉘었다. 절규하며 이름을 불러도 대답 없는 메아리였다. 연고 없는 피란길에서 남의 집 처마 밑에 거처를 마련하는 것만도 행운이었다. 칼바람 부는 엄동설안에 옷이나 이불을 뒤집어 쓰고 낮과 밤을 보내야 했다. 할머니는 결국 길에서 돌아가셨다고 한다. 포화가 떨어지는 가운데서도 생면부지 사람들이 할머니의 장례를 도왔고 전혀 모르는 분인데도 그 지역에 사시는 분이 땅을 내주어 산소를 모셨다고 한다. 어느 날 엄마는 아침에 일어나시더니 쪽에 두르고 있던 빨간 끈을 자르셨다. 꿈을 꾸었는데 아무래도 어머님이 돌아가신 것 같다며 눈시울을 붉히셨다. 후에 정말 할머니가 그때 돌아가신 것을 알고 가족 간의 끈끈한 연대가 이런 것이구나 하고 절감했다. 아버지는 내가 기둥에 써놓은 것을 보시고 충청도로 방향을 잡으셨단다. 충청도 안중에 있었을 때 벼를 배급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엄마와 나는 새벽에 창고 앞에 줄을 섰다. 뱀 또아리 같은 줄이 뱅글뱅글 끝도 없었다. 갑자기 엄마가 저분이 아버지 같은데 잘 모르겠다 라고 하셨다. 내가 다가가서 보았다. 내가 알던 아버지와는 모습이 너무도 달랐다. 얼굴이 퀭하니 마르고 살이 거칠며 눈이 뻘겋고 툭 튀어나와 있었다. 하지만 틀림없는 아버지였다. 나의 아버지. 순식간에 알아챘다. 아버지! 애순아! 통곡하였다. 어머님이 돌아가셨어. 처음으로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다. 엄마와 아버지는 끌어안고 오셨다. 주변은 온통 울음바다가 되었다. 모두가 같은 아픔을 갖고 있기에 나와 남이 없었다. 우리는 거의 1년 만에 기적적으로 상봉하였다. 다행히 우리 가족은 더 이상 헤어지지도 죽지도 않았다. 감사할 일이지만 너무도 많은 비극이 동족간에 일어났기에 감사하기도 미안했다. 전쟁의 참혹함을 평화로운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전달할 수나 있을까?